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친절한 대학 교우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지금까지 친절한 대학을 운영해 오면서 많은 분들이 제게 이메일로 그리고 댓글로 본인들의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공부하기도 바쁜데 웬 사연인가요? 들어보시면 아마 공부하시는 데 더 많이 도움 되실 거고 또 동기부여도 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받은 이메일을 한번 먼저 첫 번째 사연을 좀 읽어드릴게요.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글씨가 좀 작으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망설이다가 이렇게 편지를 드립니다. 저는 50대 후반입니다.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그 후 30대 중반에 검정고시 중고를 하고 일찍 결혼하고 자녀 키우고 일하며 돈 벌고 살다 보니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하지만 늘 가슴속에 채워지지 않는 것이 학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늘 허한 가슴을 달래려 강의를 들으러 쫓아다녔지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나이 50세에 야간대학에 입학하여 낮에는 일하고 저녁에는 학교로 4년을 쫓아다녀 경영학을 공부하였고 다시 부동산학을 마쳤습니다. 4에서 5년 대학 공부를 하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는 졸음도 피곤함도 아니요 오직 영어가 나오면 가슴이 답답하고 눈앞이 깜깜, 교과서도 읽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 영어 시험을 보면 점수는 항상 F학점. 과거에 몇 군데 영어학원의 문을 두드려봤지만 수준이 되지 않아서 또 나이가 많아서 등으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돈 많은 사람보다 얼굴 잘생긴 사람보다 그 무엇보다 부러운 것이 영어를 읽을 수 있고 쓸 줄 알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유튜브에서 친절한 대학 이지 선생님을 만나 이렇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으니 정말 행복합니다. 지난 3주 전 사무실에 외국인 고객이 방문하였는데 글쎄 그가 하는 말이 뜨문뜨문 들리더라고요. 너무 기뻐서 고객을 배웅하고 화장실 가서 울었습니다. 선생님, 낮에는 사무실에서 이어폰 끼고 동영상을 보고 밤에는 머리맡에 두고 자면서 듣고 매일매일 보고 듣고 하는데 어떤 때는 알겠고 어떤 때는 모르겠고 대문자로 나오면 전혀 새롭게 보이니 어쩌면 좋을까요? 필기를 해야 하나요? 더 들어야 하나요? 소리를 내어 따라 읽어야 하나요? 공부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요즘 경기는 바닥이라 개점 휴업 상태, 지루하고 어렵지만 이렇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쭉 10년, 20년 함께 배우고 싶습니다. 선생님 건강하시고 가족 모두 두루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린 사연이었고요. 제가 이 메일을 읽고 굉장히 많이 울컥했어요. 울컥했고 실제로 아마 지금 들으시면서 눈물을 흘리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이렇게 제게 누군가에겐 부끄럽고 감출 수 있는 사연이지만 제게 솔직하게 알려주시고 본인 이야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런 거 보면 저 역시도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반성도 하고 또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글 보시면서 영어라는 게 우리가 수학을 배우는 거, 사회를 배우는 거, 과학을 배우는 거랑 정말 다른 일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야간대학에 입학하셔서 공부까지 열심히 하셨지만 결국에 정복하지 못한 게 영어였습니다. 영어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기초가 부족하면 굉장히 공부하기가 힘들죠. 근데 이 기초를 채우고자 젊은 사람들이 다니는 학원에 가면 너무 진도가 빠르거나 아니면 학습 능력이 사실은 젊은 사람들 어린 아이들을 따라가기가 힘든 게 현실이죠. 너무너무 빨리 나갑니다. 이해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겠지만 이해 안 되면 당신 잘못이야. 나는 선생님 잘못 없어. 라고 하고 계속 계속 진도만 나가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있는 이 친절한 대학에서의 영어 강의가 더 뭐랄까요? 더 귀한 게 아닐까, 귀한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사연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요, 글씨가 이게 이제 메일이 길어서 제가 딱 캡처하다 보니까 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제가 주요 내용은 검정색 글씨로 써드렸고요. 이 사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어머니께서 친절한 대학 강의를 너무 열심히 들으시고 제게 말씀을 전하고 싶으셨는데, 이메일 쓰는 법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따님께서 제게 메일을 주셨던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어머니께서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하셔서 대신 전달드립니다. 사실 어머니가 갑자기 어려운 일을 한꺼번에 겪고 힘들어하실 때 선생님 강의를 듣고 공부하면서 심리치료까지 받은 느낌이라고 하십니다. 몇 년째 안고 있던 우울증과 건망증이 요 몇 달째 없어졌다고 하십니다. 딸로서 이 점 감사드립니다. 어머니께선 받으신 도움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에 혹시라도 유튜브를 운영하시면서 어려운 일이나 댓글로 전달이 어려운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취지에서 연락처를 남기신 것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선생님 부모님과 가족분들 모시고 식사 대접이라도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때는 꼭 받아주셨으면 한다는 말씀도 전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거 <laughs> 사연 이렇게 두 개째 보니까 여러분, 아, 이거 너무 이 선생님 칭찬하는 거 많이 가져오셨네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런 메일이 왔고 여러분도 좀 공감이 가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지금 메일 보내주셨던 분은요, 지금은 이제 메일 저에게 정말 정말 잘 쓰셔서 일주일에 몇 번씩 저에게 응원해서 응원하는 이메일도 자주자주 보내주고 계시고요. 앞에 사연이 조금 무거웠으니까 이번에 조금 한번 가볍게 다뤄볼까요? 제 스타일대로. <laughs> 네, 이거는 병원 다니시면서도 치료가 잘 안 되는 우울증이라든지 건망증 같은 것들이 치료가 됐다고 하니까 정말 <laughs> 의사 선생님보다 이지 선생님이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사실 그건 아니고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건망증이 사라지는 것은요, 아무래도 공부의 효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공부를 안 하고 계속 살다 보니까 머리가 점점 굳고 있는데 어떤 데 집중해서 무언가를 기억하려고 하고 또 복습하면서 계속해서 쉬고 있던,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뇌세포들을 깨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건망증 현상이 개선이 되겠죠. 개선이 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 영어뿐만 아니고 영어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무언가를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는 것이 정말로 정말로 우리 뇌 건강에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우울증 여기에 대해서는 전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여러분께 매일매일 아침 8시에 찾아가고 있죠. 제가 예전엔 몰랐어요. 예전엔 그냥 제가 기초 영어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보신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지만 지금은요, 제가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딱 키셨을 때 입꼬리 조금 올라가시고 또 충분하게 에너지를 받기 때문에 보시는 거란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컨디션 좋을 때 여러분 앞에 서서 여러분께 강의를 하고 여러분께 제 에너지를 최대한 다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에너지를 보여드리려는 노력이 이 카메라가 그리고 이 마이크가 잘 전달해주기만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의사보다 이 선생님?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웃으면서 같이 즐겁게 무언가를 공부한다는 것, 이것 자체가 귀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번에 넘어가서 아마 이런 사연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아주 짧은 사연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7세가 되는 손자가 있는데 유치원에서 영어를 배워서 하는데 못 알아듣고 충격받아 나도 손자랑 대화하고 싶어서 영어 공부를 시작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이지쌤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네, 제 채널에 요즘 20대, 30대 분들도 꽤나 많이 늘었어요. 근데 여전히 40대, 50대, 60대, 70대, 그러니까 40대 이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40대 이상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나 60대 분들도 꽤나 계십니다. 60대 분들이 계실 때 60대 분들은요, 대부분 손주 손자들을 좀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손자, 손녀들이랑 이야기할 기회도 많으시죠. 근데 요즘 요 녀석들이 말이에요. 아주 어린 나이부터 영어를 배웁니다. 빠른 친구들은 5살 때도 배우고요. 6살 때, 7살 때 영어 유치원 보내는 경우도 꽤나 많죠. 영어 유치원 안 보내도요, 유치원에 영어 선생님들이 온대요. 그래서 영어를 가르쳐주기도 한답니다.
이 어린 친구들 보면 놀랄 때가 있죠. 한 달 전에 이야기한 건데도 기억하고 있고, 하나 얘기해주면 열을 알고. 근데 이 친구들이 영어를 배워오는데 한국 사람한테 안 배웁니다. 요즘 엄마들은 한국 사람들한테 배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외국 사람들한테 제대로 우리가 네이티브 스피커라고 이야기하는 영어를 모국어로 쓰고 있는 사람한테 영어를 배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 영어 발전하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근데 요 꼬맹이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들 영어 잘 모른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한다고 남겨주신 분들 많고요. 제 채널에서 영어 좀 공부하시면 그래도 이 친구들이 막 영어로 실제로 정말 잘 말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이런 동기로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 다음 사연 한번 또 읽어볼게요. 자, 제가 사연 다 읽고 마지막에 여러분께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말도 좀 있어요. 좀 끝까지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출첵입니다. 쌤 말씀 200% 공감합니다. 때론 제가 좀 젊다면 정말 좋겠다는 욕심도 내봅니다. 기억력 때문에 하루 종일 듣고 또 들어도 돌아서면 까먹어요. 제가 늦은 나이에 영어 공부하는 이유가 있어요. 10년 전에 영어 때문에 전 재산을 말아먹고 지금 이 순간 겨우 빠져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이라도 영어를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8개월간 하루도 빼지 않고 쌤 강의를 듣고 또 듣고 짧은 말은 할 수 있고 아직 영어를 쓸 수는 없으나 듣거나 말할 때 반쯤은 이해를 합니다. 영어가 취미생활이 됐습니다. 지금이라도 영어를 잘 배워 앞으로 손자 손녀들이 영어로 묻는 말에 답이라도 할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언어 공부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항상 쌤께 감사하고 고맙고 날마다 행복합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아서요. 아침 8시에 쌤 강의를 못 듣는 날엔 불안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침 8시에 이지쌤 강의가 안 올라오면 아, 불안해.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이분께는 댓글을 남겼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떻게 남겨드렸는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마 이 10년 전에 재산이 어떤 이유로 다 없어졌는지 모르겠지만 누구보다 힘든 시간, 누구보다 어려운 시간을 잘 견뎌내서 지금 10년이 흐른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빠져나올 수 있는 순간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위로해 주시면 그동안 10년 동안의 노력에 대해서 정말 많이 칭찬받고 또 가치 있다고 이야기를 좀 더 해주시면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더 보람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8개월간 하루도 빼지 않고 들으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제가 알파벳 읽는 법, ABC 읽는 법부터 시작했으니까 ABC 읽는 법뿐만 아니고 그 이후에 진행된 문법이라든지 단어들까지도 다 열심히 듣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사실 영어 정복이 어린아이들 보면 10년씩 배워도 영어 정복이 잘 안 되죠. 하지만 우리 차분차분 점점 나가다 보면 10년까지 걸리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금방 정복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이 분의 사연에도 여러분들 많은 공감이 있으실 거란 생각이 들고요. 이젠 좀 짤막짤막하게 몇 가지 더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들 좀 공유드려 볼게요. 자, 이번에 사연이 두 개인데요. 좀 재밌게 한번 읽어볼게요. 이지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느덧 60대 중반의 나이가 되었네요. 영어에 대한 불편함을 크게 느끼지 못하고 살아왔는데 세월이 흘러 세상이 변해지고 영어로 인해 인간관계, 의사소통 등 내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네요. 영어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고자 영어 전공인 딸을 통해서 책도 구입해 잠시 봤는데 결국은 유튜브 이것저것 기웃거리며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 조금씩 학습하다가 제대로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던 중 이지 선생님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친절한 영어를 알게 되었어요. 몇 차례 듣다 보니 쌤의 영상들이 정말 친절하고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편안함을 주더라고요. 예전 학창시절에 배웠던 엉터리 영어 공부 등을 바로잡고 더욱 꾸준하게 공부하려고 합니다. 목표는 일상생활에 필수적인 영어를 읽을 수 있고 듣고 또 간단한 회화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들, 특히 5명의 손주들과 함께 영어 공부 놀이를 통해 재미있는 시간도 만들고 친밀도를 많이 높이고 싶네요. 사실 지금도 가끔 딸 집에 가면 딸의 둘째 아이 5살 된 손자가 할머니 영어 공부해요 하고 말합니다. 그래서 숫자, 동식물 등 간단한 단어들로 그림을 그리며 함께 하는데 아주 좋아합니다. 또한 영어로 인해서 엄두도 내보지 못했던 해외 자유여행도 자녀들 도움 없이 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좋은 인성을 지닌 이지 선생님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치 광고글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읽는 내내 약간 민망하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좀 자신할 수 있어요. 유튜브 다른 유튜버들 유튜브 채널 가면요. 이렇게 아름답고 또 <laughs> 아름답고 정말 순수하고 좋은 댓글들만 남겨져 있는 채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채널에 있는 댓글들은 다 이렇게 다 서로를 위해주고 또 고맙다고 이야기해주는 아주 아주 좋은 유튜브 <laughs> 채널인 것 같고요. 그 밑에 하고 여러분 이지쌤 믿으셔야 합니다. 이번에 중국에 다녀온 1인입니다. 제 목적이 자유여행을 위한 공부인데 고작 3개월 따라 부르고 동영상을 봤는데 들리긴 합니다. 호텔 사람들과 간단한 의사소통도 됩니다. 조식 언제인가요? 물 주세요 등등. 아, 비행기 안에서 필요도 없는데 담요 달라고도 해봤습니다. 이어플러그 달라고 했다가 뭐라 뭐라 했는데 쏘리 라는 소리를 들어서 없다는 걸 알았어요. 솔직히 잘 들리진 않았어요. 한 단어 한 단어 들리시는 걸 들어야 해요. 그리고 약간의 뻔뻔함도 필요합니다. I am a little speak English. 맞나요?
제일 많이 사용한 말이고요. 플리즈, 마법의 단어 맞습니다. 말이 길었네요. 암튼 이지쌤 믿으셔야 해요. 감사합니다. 이지쌤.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남겨주신 분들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 영어 10만원, 20만원씩 월 받아가는 영어 있죠. 영어 유명한 있죠. 그런데 광고 문구들 보면 3개월이면 됩니다. 6개월이면 됩니다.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진짜 3개월이면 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저는 물론 3개월 만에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좀 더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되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어에는 기적은 없죠. 기적 없어요. 몇 개월 만에 된다 이런 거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 광고 회사들이 말하시는 거. 근데 이분은 정말 효과를 보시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우리네 나이 또래, 우리랑 같이 친절한 대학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의 이야기예요. 자, 제가 조금, 이제 거의 마지막 장이에요. 네, 그리고 좀 재밌는 시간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쌤. 저는 경상도 60대 주부입니다. 저는 집안이 가난해서 학업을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친구들하고 쇼핑을 할 때면 친구들이 영어를 척척 읽어가는 걸 보고 나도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구나 생각해서 영어 공부를 하기 시작하게 됐는데 생각대로 척척 잘 되지는 않아요. 알파벳 떼고 다시 시작. 알파벳 겨우 됐는데 그 다음 하려니 막막하고 잘 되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영어가 잘 될 수 있을까? 요? 도와주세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맞아요. 영어 공부 아예 안 해보셨으면 알파벳만 읽는 것부터 시작해도 정말 어려움이 있으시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보시기엔 지금 다루고 있는 제 채널들은 좀 많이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아주 아주 더더더더 기초분들을 위한 강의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친절한 대학은 나의 인생 숙제를 풀어주는 대학입니다. 늦은 나이에 학교를 입학한 가장 큰 이유도 영어 좀 배워보고 싶어서였는데 영어를 설명하는 한국말조차도 이해하기가 힘든 시점에서 친절한 대학 강의를 듣고 자신감 생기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맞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저도 안 쓰려고 하는데 자꾸자꾸 쓸 수밖에 없게 되는 영어 문법 용어들. 영어를 설명하려고 한국말로 설명을 하는데 이 한국말, 대명사, 지시대명사, 주어, 동사, 목적어, 일반 동사, 자동사, 타동사, 완전자동사, 부사, 전치사, 이 말들이 다 뭐랍니까? <laughs> 저는 최대한 설명 안 드리고, 그거 사실 몰라도 말하는 데까지 가는 건 어렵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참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설명하는 한글말조차 어렵다는 거 참 정말 공감이 가고요. 이게 거의 마지막 사연인 것 같아요. 저는 65세 할머니입니다. 자녀들 가르쳐서 다 출가시키고 나니 목표가 없어진 것 같아 마음이 우울했는데 우연히 이지쌤 영상 보고 시작했어요. 뜻은 잘 몰라도 어느 정도 읽기는 된답니다. 이제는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그날까지 목표를 세우고 이지쌤 따라 쭉 가겠습니다. 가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맞아요.
인생에서 사실 큰 목표, 가정주부로서 큰 목표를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죠. 다 목표가 이런 거예요. 우리 가족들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그럴 수 있게 밥도 잘 챙기고 가사일 잘 챙기고 또 바깥 일하는 남편 잘 챙기고 우리 가족 화목하게 행복하게 아이들 공부 잘 시키고 좋은데 잘 취업시켜서 추가까지 시키는 게 목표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하기 어려운 목표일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게 딱 끝나버리니까 뭐 저는 아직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님 좀 뵈면은 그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기도 해요. 그 순간에 조금 우울해지시고 무기력해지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매일매일 저한테 장가가라고, 빨리 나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늘. 그렇지만 늘 제가 아플 때는 언제든 늘 챙겨주셨던 게 바로 어머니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친구들 누구보다도 이른 나이에 결혼한다고 어머니께 이야기했을 때 우리 어머니 얼마나 섭섭해 하셨는지, 말은 늘 그렇게 하셔도 아마 자식 데리고 자식한테 잘해주시는 게 당신의 또 꿈이셨고 또 당신의 목적이셨는데 그게 어느 순간 갑자기 없어지는 순간 좀 많이 우울해 하시는 것 같기도 했다는 생각이 저도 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런 감정 느끼실 것 같고요. 다음 장에 재밌는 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늘 재미있게 배우고 있습니다. 어떤 노인이 70세 영어 공부할까 하다가 나이 생각하고 포기했다. 90세에 되셔서 그때 영어 공부 안 한 걸 후회하셨단 말 듣고 열심히 해보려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70세 영어 공부 안 한 걸 90세에 후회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90세에 시작하셨다고 하시는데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들은 늦으신 게 아니에요. 40대 이상이시면 제 생각에 여러분, 저희 어머니, 아버지, 아유, 90살까지 살아서 뭐해. 맨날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이제는 진짜 90살까지 <laughs> 충분히 사실 수 있을 정도로 의학이 많이 발전해 있어요. 그래서 90살, 90살 뭡니까? 100살 넘게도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사실 날이 짧게는 30년, 길게는 50년도 남으신 분들, 60년, 20대면은 80년, 90년 남았죠. 근데 내 인생에 1년, 2년 미국 가서 살면서 영어 배우란 얘기 아니죠. 이렇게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영어 공부를 2, 3년 정도, 3, 4년 정도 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것, 다른 세상이 열리게 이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것, 들을 수 있는 것, 경험할 수 있는 것이 하나씩 많아진다. 그럼 영어만큼 가치 있는 일도 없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정말 마지막 장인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두 번째 소개해드렸던 따님께서 어머님의 사연을 제게 알려주셨던 그 분께서 남겨주신 이야기예요. 이게 백상예술대상작 눈이 부시게라고 하는 작품의 일부인 것 같고요. 이 작품의 일부가 많은 사람들에게, 특히나 여성에게 많이 공감이 되는데요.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천천히 음미하면서 아주 훌륭한 글 한번 들어보시죠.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라고 눈이 부시게라고 하는 작품이고요. 이게 사실은 제가 어릴 때 20살 때는요, 20대 때는 다 큰 줄로 알았어요. 아, 지금까지 내가 해야 되는 공부 다 했고 이제 대학생 됐으니까 내 맘대로 누리자. 그리고 인생의 어려움이 그때 전혀 없었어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했고 또 대학생 때 거칠 게 있습니까? 거칠 게 아무것도 없죠. 시간도 너무너무 많았고. 근데 그땐 정말 다 큰 줄 알았죠. 근데 요즘에서야 많이 느낍니다. 특히나 결혼을 해서 또 아이를 키우면서 그리고 회사를 오래도록 다니고 또 회사에서 마음먹은 대로 일이 되지 않고 또 갑작스럽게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서 여러분께 뭔가 강의하는 사람으로 제 인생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면서부터 아, 인생에선 아직 배울 게 정말 많구나. 30대 중반인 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40대, 50대, 60대, 70대가 되면 그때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인생에 대해서 어떤 시각을 가지고 살아갈지에 대해서 감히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글을 쓰신 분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세상 시간 지나 보니 좋았던 날도 있었고 나빴던 날도 있었어. 근데 어떤 날은 특별했고 어떤 날은 특별하지 않았고, 하지만 내일 당장 또 하루에 특별하지 않은 날이 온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지금 살 가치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후회와 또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오늘 하루를 망치지 말고 내일 오는 매일매일 오고 흔한 하루이지만 그날에 느낄 수 있는 새벽에 그리고 꽃이 피기 전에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하루의 행복감을 느껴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말씀 맞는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 아마도 더 잘 공감하실 것 같아요. 예, 제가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의 사연들을 들으면서 사연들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지금에서야 제가 여러분을 만났지만 2년 전에, 아니 5년 전에, 아니 10년 전에 그때 나 더 영어 잘했고 더 쌩쌩했는데 그때 만나서 여러분께 영어를 가르쳐드렸으면 아마 더 잘 가르쳐드리지 않았을까? 더 많은 분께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를 가끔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죠. 이런 후회한들 뭐 하겠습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과 제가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강의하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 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유튜브라는 게 없었으면 회사 멀쩡하게 그냥 회사 다니고 있는 제가 여러분 앞에 서서 누군가에게 강의할 거라는 생각 저 한 번도 해본 적이 사실 없거든요. 지금이라도 만난 게 기적이고 지금이라도 만나서 참 감사하고 기쁩니다. 네, 여러분, 제가 현재 여러분께 영어를 가르치고 있지만요. 앞으로도 물론 영어 계속 가르치겠죠. 앞으로 이것저것 많은 지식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물론 말하고 여러분께 전달하는 지식을 전달하는 건 저희지만요. 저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사연으로 정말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직 30대 중반이라서 아직 견문이 많이 부족하고 인생에 대한 깊이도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사연 보면서 그거 하나하나가 다 저에겐 교훈이고 인생에 대해서 배워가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만 여러분들께 가르쳐드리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역시도 저에게 큰 스승이고 배움을 주시고 있다라는 생각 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도록 꼭 기도해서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좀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나눴던 이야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로 좋았고 저는 이런 이야기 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물론 오늘 나눴던 것처럼 영어를 여러분께서 배우고 계시는 목적을 남겨주셔도 좋고요. 제가 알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어떤 일상을 겪으면서 살아오셨는지도 좀 알고 싶어요. 예를 들면 인생에 큰 굴곡이 있어서 잘 됐었다가 잘못됐었다가 잘 됐었다 잘못됐었다가 하는 이야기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너무 행복했을 때, 아니면 너무 슬펐을 때, 그런 이야기들을 좀 댓글로 남겨주실 수 있으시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으시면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혹시라도 시간이 된다면 제가 그 이야기들을 몇 개 뽑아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네, 우리 마치 동기생들처럼, 우리 어떻게 보면 친절한 대학교 2019년도에 입학한 다 동기생들이죠. 동기생들처럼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의 댓글을 통해서 서로 위로를 하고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나에게 너무 가까운 사람에게는 내 정말 저 깊이 들어있는 속마음을 말하기가 부끄러울 때가 있죠. 하지만 실제로 너무 친하지 않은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내 가슴 깊숙이 있는 이야기를 또 인터넷상에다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풀어보시거나 내지는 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나누면서 슬픔은 좀 줄이고 서로 위로하고 또 기쁜 거는 다른 사람들이 축하해 주면서 더더욱 더 기뻐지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이야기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만한 게 있으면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예, 저 너무 좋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일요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